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일 지루해져가던 십육 주년 이벤트를 불태워줄 테스트 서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이번 소식에서는 십육 주년 이벤트에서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 새로운 로얄 캐시 아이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던 밸런스 패치까지 자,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시간을 끌면 현기증밖에 더 나겠습니까? 자, 빠르게 같이 알아보죠. 자, 짧고 굵게 알아보는 테스트 서버 소식 시작합니다. 자, 십육 주년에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들은 자, 기존의 십육 주년 뉴트로 컨셉을 그대로 유지하는 뉴트로 월드 이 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코인샵에서 판매되던 뉴트로 칸의 아이템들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 인기 있던 데미지 스킨, 의자, 라이딩, 뉴트로 버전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뉴트로 몬스터 스테이지, 뉴트로 워리어즈의 계보를 잇는 일반 필드 맵에서 사냥으로 코인을 수급할 수 있는 행운의 파피루스와 달려라 은빛갈기가 추가되었어요. 자, 행운의 파피루스는 해당 스킬을 on시키고 필드 맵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 수식이 하나씩 총 세 번 등록이 되는데 이 세 가지 수식만큼 경험치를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를 다 모으면 랜덤으로 수식을 한번 바꿀 수도 있어요. 자, 코인을 모으고 추가적인 경험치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예요. 또 달려라 은빛갈기는 일정량의 코인을 모으면 은빛갈기를 소환할 수 있는데 이 은빛갈기를 소환하면 은빛갈기를 타고 몬스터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불사조를 타고 몬스터를 잡던 콘텐츠와 유사해요. 자, 아무래도 유니온 육성에서 좀 더 빛을 발할 것 같네요. 다음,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 크레이지 스플래시는 넥슨의 자사 게임 크레이지 아케이드와 콜라보 콘텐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메이플에서 즐기는 크레이지 아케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기존의 크레이지 아케이드와 사뭇 다른 조작감을 보이기 때문에 흔히 크아에서 쓰던 걸치기 등의 기교를 부린다면 그대로 죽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메이플이지 크아가 아닙니다. 걸치기 힘들어요. 이에 크레이지 스플래시는 보상으로 인기 캐릭터 배지와 다오 아이템을 지급하고 해적거북이 라이딩까지. 자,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 외 여러가지 미니게임들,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원카드, 윷놀이 등 자, 미니게임들이 교체되었습니다. 자, 원카드는 뉴트로풍으로 디자인만 교체되었고, 자, 윷놀이도 마찬가지 게임 진행 방법은 똑같지만 디자인만 용사와 마왕으로 뉴트로풍의 윷놀이로 교체되었어요. 자, 다만 시작 전에 초능력이 조금 교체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뉴트로 스카이도 추가되었어요. 자, 기존의 낙하산 컨텐츠로 마찬가지 낙하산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습니다. 자, 미니게임으로 코인을 모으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매시각 십오 분, 사십오 분마다 초대장이 날라오는 단체 콘텐츠, 자, 코코넛 시즌과 가위바위보가 진행됩니다. 자, 코코넛 시즌은 입장하게 되면 코코넛을 일반 공격으로 공격하여 점수를 얻을 수 있으며, 자, 개를 피하고 두 가지 스킬을 활용해서 점수를 얻으면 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도 마찬가지 기존의 캔디와 함께하는 가위바위보에서 디자인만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뉴트로 오디세이의 퀘스트들이 자, 새로 추가되었는데, 자, 기존의 기한이 끝나버린 퀘스트에 대해서는 뉴트로 패스권을 통해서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십육 주년의 이 부답게 많은 컨텐츠들이 적용되었지만 십육 주년 이전부터 기다려왔던 자, 프로즌 링크가 보이지 않는 것이 너무 아쉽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육 주년의 새로운 컨텐츠 확인을 끝내고 다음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음 새로운 로얄 스타일 아이템이 공개되었는데, 자, 오랜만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나와준 것 같아요. 자, 남녀 캐릭터 스라베 세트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아서 아마 출시되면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스라베를 전부 모으면 획득 가능한 은하수 정당의 의자는 코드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많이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자, 대망의 세 번째 소식, 자, 테섭 밸런스 패치. 자, 제가 왜 이렇게 아주 신이 나서 이야기하냐. 자, 우선 아란부터. 자, 드디어 아드레날린 탈진이 사라졌어요. 자, 기존에 아드레날린 탈진으로 인해서 딜로스 구간이 많이 생기고, 특히 이전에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지만 서버렉에 따라서 재사용 시간이 맞질 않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 탈진이 삭제되면 이제 아란의 단기간 딜이 크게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여러가지 변화된 직업군들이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굵직한 것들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 봅시다. 자, 먼저 나이트로드. 자, 세 번째 오 차 스킬 나이트로드의 비전서에는 보스 공격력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었어요. 다음 바이퍼. 자, transform 사용 후 에너지 오브 삼 회 시전을 일 회로 편의성 패치를 했습니다. 자, 본마스터. 윈도우 오브 프레이의 범위를 증가시키고 타수를 조정해서 클라이언트의 부담을 줄였다고 해요. 다음 소울마스터. 자, 이번 패치의 변화가 가장 많이 보이는 직업군인데 최종 데미지를 증가시킴으로써 자, 고자본에서의 효율을 증가시켰습니다. 자, 와이드 헌터. 자, 와이드 헌터의 범위를 넓게 판정시켜 사냥에 더 유리하게 패치했어요. 윈드브레이커. 자, 윈드브레이커의 모든 공격 데미지를 증가시켜 주도록 패치했습니다. 자, 엔젤릭 버스터. 자, 대부분의 스킬들의 쿨 타임이 재조정되었어요. 자, 특히나 스포트라이트의 쿨 타임이 줄어드는 대신 최종 데미지가 이 퍼센트 줄어든 것이 눈에 띄어요. 다음, 종합적으로 인피니티가 버프되면서 모험가 법사 직업군들이 상향을 받았습니다. 또한 마법사 계열의 오 차 스킬 Ethereal Form이 지속시간이 줄어들고 재사용시간이 늘어나는 너프를 받았어요. 자, 이외에도 다양한 직업군의 패치 내역을 테스트 서버 소식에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자, 패치 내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릴리즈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덧붙여 스킬 밸런스에 아울러 시스템에 관한 몇 가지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자, 기존에 Restraint Ring을 사용하고 텔포 등의 판정으로 이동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 패치되어 더 이상 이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 우르스에서 입장 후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매크로 캐릭터를 겨냥하여 페널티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자, 여러 계정을 이용해서 우르스 시스템을 악용하던 유저들을 저지하고 좀 더 쾌적한 우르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현재 존재하는 확성기를 모두 삭제하고 하이퍼 확성기만 새로 출시된다고 해요. 자, 이는 아이템 링크 기능이 있으며 레벨 이백 이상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메가폰은 이와 별개로 계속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테스트 서버 소식을 빠르게 한번 훑어봤는데, 자, 본섭 적용이 많이 기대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본섭에 적용되면 즐겁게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리 테스트 서버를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자, 오월 이십삼일까지 운영하니 직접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